안녕하세요, 웰양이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웰양입니다. 오늘은 제가 푸엔공님과 교환한 후기를 가지고 왔는데요. <clears throat> 이게 우편물이 하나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푸엔공님께서 보내주신 거였어요. 일단 여기는 주소가 가려져 있었는데 제가 떼어버렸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를 위해서 한 한국 돈으로 7,000원, 8,000원 정도 <clears throat> 증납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틀 걸리게끔 보내셔가지고 이제 이틀 만에 잘 왔고요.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택봉 하나가 <clears throat> 더 감싸져서 왔는데 되게 택봉이 은색으로 되게 조금 뭔가 간지나 보여요. 택봉은 다시 재활용해도 될 듯해요. 일단 안에는 먼저 보기 같아요. 그래서 이것부터 보도록 하겠고, 쿠폰을 20장 모으시면 엄청난 혜택이 라고 있는데 안에는 이렇게 3개의 약간 사탕껌 같은 게 있는데 뭘까요? 캔디라고 써져 있는데 안에 껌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 구멍이 뚫려 있는데 이걸로 하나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올라가. 아무튼 이거 먹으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의 쿠폰도 왔고요. 여기 보시면 인스타 아이디는 푸엔공이라고 한번 치면 나오는 것 같은데 제가 인스타가 없는데 인스타 있으신 분들은 이거 푸엔공님 이거 아이디 쳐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인스믹스 약 50장인데요. 무중목 동공개 X 고에서 초고퀄 인스믹스 약 50장 대박입니다. 되게 약간 다양한 재질의 인스들이 많이 있어요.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인스믹스 약 50장도 잘 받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wrapping지 믹스 20장인데요. 일단 여기에는 랩맥 20장이라고 써주셨고, 그리고 되게 이쁜 귀여운 마테로 마감을 해주셨는데 wrapping지 도안 공개는 아무 말이 없으셔갖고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있는데요. 와, 진짜 되게 이쁜 도안들로 많이 주신 것 같아요. 이상 푸엔공님과 교환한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받아주시고 훈교해주신 푸엔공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상 웰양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